국장님, 우리 예산서 그 설명서 맨 앞쪽에 세입이나 세출을 본예산으로 그 증감표를 새로 만드셨네요, 이번에.
예, 위원님들 보시기에 이해를 돕고자 그렇게 정리했습니다.
예. 네. 감사합니다. 예, 해가 거듭될수록 이렇게 개선되는 모습을 굳이 지적을 안 하더라도 이렇게 의원님들 잘 보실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부분 감사드리고요. 이런 부분이 사실은 작은 일이지만 이런 작은 일이 저희한테 감동을 주고 또 일을 또 열심히 하고 잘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하거든요. 이런 식으로 앞으로 좀 계속 뭐 업데이트 돼서 개선됐으면 참 좋겠고요. 신규 사업이나 주요 예산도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앞으로 이 신규 사업이나 주요 예산도 뭐 저희가 자료 요청하기 전에 미리 좀 이런 신규 사업에 대해서 세부 사항이나 운영 앞으로 이렇게 하겠다라는 그 내부 자료가 있지 않습니까? 그렇게까지 좀 미리 좀 주시면 더 저희가 일을 잘 열심히 시민을 위해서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한마디 드렸습니다. 네.
예, 좀 전에 이제 부시장님에게 위원님들 질의하신 내용 저도 뒤에서 잘 들었습니다. 이제 저희들이 앞으로 이제 추가적으로 신규 예산 편성하는 그런 부분들은 위원님들 이해를 돕고자 저희들이 이제 자료를 만들어 가지고 제출할 수 있는 것은 하겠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.
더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?